할렐루야. 오늘 주일 주님의 전을 찾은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인사 나누시죠. 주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아, 카바나우라고 하는 주교가 어느 날 길을 걷다가 그 도시의 유명한 의사, 불신자 의사를 만났습니다. 근데 이 불신자 의사가 이 주교에게 기독교에 대해서 아주 비아냥대면서 말을 걸었습니다. 주교님, 아, 주교님처럼 아주 훌륭하시고 위대하신 분이 어떻게 아직까지 기독교라는 그런 우화를 믿고 있습니까? 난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그 말을 듣고 있었던 주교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선생님 환자들 중에 폐결핵 환자에게 올바른 약과 올바른 처방을 해주어서 그 환자들이 다 지금까지 나았다고 합시다. 그런데 어떤 환자가 유독 선생님의 약과 처방을 듣지 않고 계속 병을 안고 살아간다면 당신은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아유, 저는 바보라고 생각할 겁니다. 네. 저는 이십오 년 전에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을 사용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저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 이후에 저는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구원을 전해 주었는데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들마다 한 사람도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유식한 사람이든 무식한 사람이든 노인이든 젊은이든 모두 영적인 질병에서 고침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말을 들었던 의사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주교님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바보였습니다. 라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이고 이것이 바로 진짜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이 뭡니까? 예수님의 보배 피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교리적으로 말고, 교리적으로 말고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 구원은 뭘까요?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뭔가 달라지는 겁니다. 자기밖에 모르던 사람이 다른 사람도 생각할 줄 알고 늘 불만에 차 있던 그런 얼굴이 표정이 밝아지는 것처럼 달라지는 겁니다. 달라지는 것. 여러분, 자기밖에 모르던 사람이 다른 사람의 입장도 돌아볼 줄 알게 되고 슬펐던 얼굴에 표정이 밝아질 수 있는 것, 이게 자기 힘으로 됩니까? 아닙니다. 어떻게 달라져요? 왜 달라집니까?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달라지는 거예요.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은혜 없는 구원이 있을 수 없고 은혜 없는 신앙생활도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은혜 없는 구원도 없고요. 은혜 없는 신앙생활도 그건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만약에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좋은 것이 아무것도 없다면, 없었다고 한다면, 기독교가 지난 이천 년 이상 동안 그 모진 박해 가운데에서도, 세상의 물질과 유혹 가운데에서도 어떻게 그 기독교가 전파될 수 있었겠습니까? 어떻게 믿는 자의 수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더 더해질 수 있었습니까? 왜 그랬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은혜는 뭘까요? 은혜. 은혜는 먼저 구원받고 영원히 천국에서 살게 된 것이 은혜입니다. 또 구원받은 사람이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야 되는데 이 세상을 넉넉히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이게 바로 은혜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잘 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받은 그 믿음을 지켜가며 누려가며 그 믿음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바로 그 능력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이 은혜가 구원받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은혜 없이는 한 발자국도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내게 주신 은혜가 헛되지 아니했다 라고 겸손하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에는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렇게 바울은 자신을 진정한 은혜의 사람으로 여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구원받은 크리스천으로서의 자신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고 겸손하게 고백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나를 살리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그 은혜를 깊이 깊이 깨닫는 절기예요. 오늘 말씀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나에게 주신 십자가 구원의 은혜를 바라보고 우리가 이 땅에서 남은 삶을 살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로서 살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로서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아야 되는 절기가 사순절이에요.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필요하십니까? 필요하십니까? 필요하시니까 제가 설교를 계속 이어서 할게요. 필요 없으면 여기서 끝이어야 되는데, 예. 여러분, 이 은혜를 우리가 충만하게 받기 위해서 그러면 어떤 자세로 나아가야 될지 오늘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직접 가르쳐 주십니다. 특별히 하인의 모습으로 비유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로 사십 절에 보면 주인이 출타를 하죠. 종들은 주인이 언제 돌아와서 또 언제 문을 열어드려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대기 상태로 있어야 됐습니다. 주인이 이경에나 삼경에나 돌아와도 종들이 깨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고 주인이 그 종들을 기특하게 여기고 복을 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주인이 혼인집에 있다가 돌아와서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에게 복을 더하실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 받을 수 있는지 오늘 세 가지로 정리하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믿음으로 준비된 마음 위에 은혜가 임한다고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준비된 마음 위에 은혜가 임한다. 오늘 삼십오 절에 보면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삼십육 절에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종의 모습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종이 원래 성격이 바지런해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까? 성격만 바지런해갖고는 안 돼요. 뭐가 중요합니까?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를 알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주인이 뭘 원하는지를 알, 아는 종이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이 첫 번째예요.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구원을 받았으면 구원을 받고 이 세상에서 살아갈 동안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의 제자답게, 주님의 자녀답게 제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말이에요. 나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내 마음대로 해야지. 돼요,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에요. 내 생각, 내 판단대로 이렇게 하면 돼. 나 구원받았으니까. 그래서 구원파가 나온 거예요. 여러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그 뜻에 맞추어 살아가야 되는 것이 바른 신앙인이요, 구원받은 자로서, 은혜 받은 자로서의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종의 모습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고 준비된 마음으로 살았던 것처럼, 무엇보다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시애틀 금란교회 모든 성도들이 구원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살피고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준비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그러시는데, 준비된 자에게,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릴 때도 어떤 분들이 은혜를 받습니까? 시간이 홀럭해갖고 막 이렇게 해갖고 막 헐레벌떡 들어와서 그냥 내가 지금 예배를 드리는 건지 뭘 하는 건지도 모르고 예배를 드리고, 예배 시간에 광고지나 살펴보고 하품이나 하고 막 그러다가 시간 딱 끝나면 그렇게 드리는 분이 예배를 받습니까? 아닙니다. 예배를 드리기 전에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서 나에게는 어떤 말씀을 오늘 주실까? 말씀도 먼저 찾아보고 기도도 마음으로 하나님께 향해 있고 내 생각과 마음과 행동과 물질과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드릴 마음, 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실 그 모든 것들을 받을 마음으로 준비돼서 예배, 예비된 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거예요. 파츠로 메주를 써도 그게 메주라고 믿을 수 있는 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준비된 자가, 갈급한 자가 예배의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니 돌아올 때까지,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은혜를 주실지 모르니 그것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아멘으로 받아먹을 준비를 하고 기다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시는데, 그런 청지기 같이 준비하고 있으라고, 준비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시애틀 금란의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준비된 마음으로 사모하여 은혜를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더해주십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더해주십니다. 여러분, 부시 대통령 당시에 미국의 국무장관은 콘돌리자 라이스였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흑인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부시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막강한 신임을 받으면서 미국 안보정책 수립에 가장 큰 영향력을 미쳤던 인물입니다. 근데 그녀는 철저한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녀가 백악관에 들어온 이후에 수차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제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야말로 나의 인생뿐만 아니라 나의 이 공적인 생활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목사의 딸이었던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교회 중심으로 생활했고 한 번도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해 본 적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뉴스위크 기자가 그녀에게 물었어요. 당신은 기도할 때 하나님께 도대체 뭘 가지고 기도합니까? 그 당시에 문제가 뭐였습니까? 탈레반, 탈레반을 쳐야 될지 후세인을 쳐야 될지, 그때가 가장 관건이었어요. 그때 상황이. 그러니까 곤돌라, 콘돌리자 라이스가 이야기하기를, 사람들은 제가 기도할 때 후세인을 쳐야 될지 탈레반을 쳐야 될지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 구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제가 하나님 뜻보다 앞서 뛰지 않도록 내 뜻과 내 의지로 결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게 하옵소서라는 기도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 대통령 안보 보좌관이라고 하는 그런 강력한 위치에 서 있었지만 그녀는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늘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매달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금식 기도도 드렸습니다. 백악관에 들어온 이후에 그녀는 매일 일과를 기도로 시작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겸손하게 은혜를 구하는 자의 삶에 은혜를 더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이나 밖에서나, 뭐 우리 교회는 아니에요. 네, 특별히 한인 사회에서 어떻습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가 잘났다고 드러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예, 있는 정도가 아니라 많죠. 예, 많지 뭐 솔직히. 근데 여러분, 그런 분들 만나고 집에 돌아오면 기분이 어떠십니까? 예수님의 제자로 느껴지십니까? 교회 안 다니는 분들 거의 없잖아요. 예? 예수님의 제자로 느껴지십니까? 그분에게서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집니까? 우리가 그 사람을 만난 후에 그 잘난 사람이 생각나고 예수 그리스도가 생각나지 않으면, 느껴지지 않는다면 그는 아직 은혜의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바울도 라이스도 세상적으로 볼 때 얼마든지 잘난 점을 내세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그들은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는 사람들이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더욱더 세우시고 높이시고 능력을 주셔서 사용하셨다고 하는 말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시애틀 금란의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들 겸손하신데 더 겸손하셔서 하나님께서 더 부어주시고 채워주시는 은혜로 부음받고 채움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그 은혜를 받는 방법은 뭐냐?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내가 시인하고 감사하는 자가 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십니다. 언제요? 구원의 은혜를 시인하고 감사할 때. 구원의 은혜를 시인하고 감사할 때. 여러분, 구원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고 하는 그, 그것을 믿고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영원한 천국이 나의 것이 됐고 내가 그곳에서 살게 됐다고 하는 것. 그래서 나에게 모든 세상의 저주와 고통과 아픔과 눈물, 사탄의 방해가 나에게서 온전히 사라졌다고 하는 것. 그래서 내가 지금은 육신으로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나는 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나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 이게 바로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의 모습이에요. 여러분들이 먼저 이 은혜를 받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세상에서 기대하는 그런 일들이 아니라 세상에서 지금까지 기대하지 못했던 것들, 좋은 일들, 놀라운 일들이 내 삶에 앞으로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것을 기대하며 바라며 믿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그 믿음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는 우리는 다시 그 믿음을 붙들어야 되는데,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열쇠가 뭐냐? 우리 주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그리고 그 십자가를 붙들고 다시 전진하고 그 믿음을, 그 믿음 가지고 내 앞에 가로막혀 있었던 모든 문들을 그 십자가의 열쇠로 다 열고 헤쳐나갈 수가 있어야 돼요. 내 앞에 가로막혀 있는 모든 문들을 십자가의 능력으로 열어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 우리에게 모든 은혜의 마스터키가 뭐냐? 십자가예요. 시편 백삼 편 일 절로 오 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육신의 문제로 고통당합니까? 영적인 문제로 어려움을 당합니까? 자녀의 문제로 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 때문에 여러분 상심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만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제가 늘 강조하지만 우리의 삶을 은혜의 신앙고리로, 신앙의 악순환에서 신앙의 선순환으로 바꿔줄 수 있는 단어는 단연 감사입니다. 감사. 감사를 모르면 안 돼요. 감사에서 시작해야 돼요. 감사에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하고 기억하는 사람이 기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기대하면서 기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또 어떤 은혜를 주실지 기대하며 기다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출발이 어디라고요? 감사예요. 감사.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은 반대의 삶을 삽니다. 감사하지 못하니까 기뻐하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하니까 기대하지 못하고, 기대하지 못하니까 기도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니까 기다릴 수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이 감사의 제목이 구원해 주신 그 감사가 여러분에게 피부로 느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하고 기억하고 기대하고 또 기, 기념하고 기도하고 기다리고 기뻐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순절, 이 신앙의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선순환의, 이 선순환의 고리로 시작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사순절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래요? 나를 살리시려고 죽어주신 예수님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묵상하는 시간이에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거, 나를 위해서 침뱉음과 모욕과 수치와 고통을 당하신 거, 나를 위해서 물과 피를 아낌없이 쏟아주신 거, 나, 내가 죽겠, 나를 대신해서 죽겠다고 작정하시고 다 그것을 담당하신 거, 하나하나가 다 은혜예요. 하나하나가 다 은혜예요. 여러분, 그 은혜와 사랑을 묵상하는 시간이니까 얼마나 감사할 게 많겠어요. 여러분, 그 중에 아무 말 하나만 붙들어도 그 은혜와 사랑을 발견하고 여러분 깨닫기만 해도 그 은혜를 감사하고 기뻐할 때 그분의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은혜를 우리 입술로 고백하고 입으로 시인하고 인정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그 신앙의 악순환의 가운데 있는 분이 있다면 이 주님의 은혜, 그 고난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그 믿음을 통해서 신앙의 선순환의 고리를 열고 새로운 은혜와 축복의 시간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십자가 아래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죄악과 육신의 정욕에서 구원받고 용서받았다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 단번에 몸을 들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셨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생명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내가 아무리 부족해도, 내가 아무리 연약해도, 내가 지금까지 일곱 번 넘어지고 열 번을 넘어져도 여덟 번 세워주시고 열한 번 일으켜 세워주시는, 나를 이끌어 주실 수 있는 것이 바로 주님의 구원의 능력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구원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한 번 구원받았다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구원받은 사람은 내가 주님의 뜻을 어떻게 행할까 늘 주님께 내 생각과 마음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빈트를 거기에다가 맞춰야 되는 거예요. 초점을 주님께 맞춰야 되는 거예요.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내가 살겠다고 결단하고 거기에 필요한 은혜와 능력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나는 너무나 죄가 많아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고 하는 것도 안 됩니다. 왜요? 내가 열 번 넘어져도 열한 번 일으켜 세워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에게 정말 이런 구원의 믿음이 있으십니까? 나에게 정말 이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고 믿습니까? 이 믿음이 확실치 않은 분들이 있다면 이 구원의 은혜를 마음 깊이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내가 구원을 받았다면 이제 그게 끝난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살아가야 돼요. 그런데 나에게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십니까? 구원받은 자로서 믿음을 지켜가며 그 믿음을 유지하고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십니까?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그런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정말 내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대접하고 모시고 그렇게 살아갈 은혜가 내게 있느냐 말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절대로 제자답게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그 하인들처럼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족할 때마다, 넘어질 때마다 신실한 제자 되게 해달라, 준비하는 하인 되게 해달라, 은혜를 구하고 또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얼마나 많이 이 은혜를 구했던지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내 모든 순간이 바로 이 은혜로 채워지시기를 바랍니다. 내 모든 성품에 이 은혜만 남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를 구하는 사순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순절 나를 살리시려고 죽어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그 은혜를 쫓는 절기가 사순절입니다. 이 사순절기에 주님을 온전히 만나서 구원받고 뿐만 아니라 주님의 제자로서 이 세상을 넉넉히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공급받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을 위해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 주 중에 한 주가 지나갔어요. 여러분 중에 새벽 기도는 나하고 관계없는 거지, 아예 이렇게 따로 떼어놓으신 분들이 계실까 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주 남았습니다. 이 주라고 그래봤자 새벽기도 열 번이에요. 열 번. 나를 위해서 생명 주신 분에게 열 번 못 드리겠습니까? 여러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주님, 주님에게 여러분의 마음을 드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도 드리시고, 여러분의 정성도 드리시고, 여러분의 정말 사랑하는 마음을 주님을 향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도 말 발견하게 하시고, 이 남은 이 주 동안, 이 사순절 절기 동안 더 성경 말씀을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모든 예배에 경건하게 예배를 드리고 삶에 경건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시는 그런 은혜를 충만하게 공급받는 우리 시애틀 금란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자로서